사회적 이슈를 만들려고 큰 사건을 일으키는 행위는 선동이라고 합니다. 선동은 대중의 관심을 끌고 특정 행동을 취하도록 설득하기 위해 폭력이나 위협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선동은 종종 정치적 목적으로 사용되지만 종교적, 사회적 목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선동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대중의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여 폭력과 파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동은 또한 특정 집단이나 개인에 대한 차별과 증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려인가요? 오월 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대학생 단체 신전대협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의 민주노총 건설노조 강원지부 부지부장을 자살방조죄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대학생 단체 신전대협 공동의장 김건 이범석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민주노총 건설노조 강원지부 부지부장을 자살방조죄 혐의로 고발했다. 신전대협은 지난 일일 춘천지법 강릉지원에서 벌어진 민노총 건설노조 간부 양모 씨의 분신 과정에 대하여 현장에 함께했던 동료 민노총 간부 A씨가 불과 이 미터 거리에 있었지만 어떠한 제지와 구조행위도 없었던 점과 양 씨의 분신 직후 A씨가 자신의 휴대전화를 구조 행위가 아닌 목적으로 이용한 점을 지적했다. 또한 이들은 민노총 간부 A씨와 양모 씨의 휴대전화와 춘천지법 강릉지원의 현장 씨씨티비를 자살방조죄 혐의에 대한 증거로 지목하고 이에 대한 수사를 촉구했다. 분신에 대한 A씨 반응이 비일반적으로 여겨지기에 분신행위 조작 및 방조 등 관계자 간 사전 연락 내용에 대해서 보다 면밀한 조사와 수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신전대협 이범석 공동의장은 사람 목숨보다 중요한 일이 무엇이기에 말리지 않았습니까? 라며 양모 씨의 분신 직후 소화기를 찾기 위해 뛰어나간 기자와 뒤돌아 걸으며 휴대전화를 조작한 A씨의 모습이 대비된다. 라고 일갈했다. 한편 언론에 따르면 A씨가 휴대전화를 조작한 동시간대의 일일구, 일일이 신고 총 열 건 중 A씨 번호로 접수된 신고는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이에 대해 신전대협은 고발 이유를 다음과 같이 고발장에 적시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형법 제이백오십이 조 제이 항의 자살방조죄는 자살하려는 사람의 행위를 도와주어 용이하게 실행하도록 함으로써 성립되고 그 방법에는 도구인 총, 칼 등을 빌려주거나 독약을 만들어 주거나 조언 또는 격려한다거나 기타 적극적, 소극적, 물질적, 정신적 방법이 모두 포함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피고발인은 일. 자신의 가장 가까운 동료의 분신 준비 과정을 눈앞에서 부동의 자세로 지켜보기만 한 점. 이. 양모 씨의 분신 직후 휴대전화를 사용했지만 구조 목적이 아니었던 모습 등을 통해 최소 피고발인에게 양 씨의 분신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닌 이미 분신 계획을 알고 있었던 사건이었으므로 의심됩니다. 특히 피고발인이 휴대전화를 구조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은 점은 분신하는 피해자를 구조하는 행위보다 중요한 행위로 인식한 다른 상위의 목적이 있다고 여겨지는 바 민노총 건설노조 출신인 양 씨의 분신에 대해 피고발인을 자살방조죄 혐의로 고발합니다.